준비 과정 1단계 홀소리 닿소리 만든 원리. 한글이 어렵나요? 잘 잊어버리나요? 헷갈리나요? 준비 과정 1단계 홀소리 닿소리 만든 원리는 규칙 과학 한글 배움의 과일나무 뿌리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원리 없이 배운다면 어떻게 될까요? 뿌리가 부실한 과일나무는 먹음직스런 열매를 기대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40년 훈민정음 실천 연구, 한글 배움에 방해되는 이론 3가지 오류를 찾아 완전 제거하고 개발하여 헷갈리지 않고 간단합니다. 홀소리 기본 세 글자는 둥근 하늘 모양을 본떠 아래 아를, 평평한 땅 모양을 본떠 으, 서 있는 사람 모양을 본떠 이를 만들어 이 기본 세 글자로 홀소리 8자를 더 만든답니다. 아래 아는 없어지고 하늘로만 남아 있습니다. 홀소리와 닿소리 만든 원리. 홀소리 10자 만든 원리, 홀소리 기본 3자 만들기와 우리글 노래입니다.
하늘 땅 사람 모양 본떠 만들기.
둥근 하늘 모양을 본떠 아래 아를 만들었으나 아래 아는 없어지고 하늘로만 남아 있습니다. 둥근 하늘 모양을 본떠 아래 아를 만들고 서 있는 사람 모양을 본떠 이 글자를 만들고 평평한 땅 모양을 본떠 으 글자를 만들고 이렇게 홀소리 기본 세자를 만들었습니다. 홀소리 열자 만든 원리, 기본 세자로 아, 야, 어, 여 만들기와 우리글 노래입니다.
하늘은 사람 좋아하여.
하늘과 사람을 결합하여 아, 야, 어, 여를 만듭니다. 하늘 하나를 사람 오른쪽에 결합하면 무슨 글자가 될까요? 아, 아, 글자에 하늘 하나 더 사람 오른쪽에 결합하면 무슨 글자가 되나요? 야.
하늘 하나를 사람 왼쪽에 결합하면 무슨 글자가 될까요? 어. 어 글자에 하늘 하나 더 왼쪽에 결합하면 무슨 글자가 되나요? 여. 여기서 초출자, 제출자라는 뜻은 하늘 하나와 결합하면 초출자라고 하고 하늘 둘과 결합하면 제출자라고 합니다. 홀소리 기본 세자로 획을 더해 홀소리를 만든다는 것은 오류입니다. 예를 들어 획 하나 아에 더하면 야가 된다는 것은 큰 오류입니다. 홀소리 열자 만든 원리, 기본 세자로 오, 요, 우, 유 만들기와 우리글 노래입니다.
하늘 땅 서로 좋아 우유 우유.
하늘과 땅을 결합하여 오, 요, 우, 유를 만듭니다. 하늘 하나를 땅 위에 결합하면 무슨 글자가 될까요? 오. 오 글자에 하늘 하나 더 땅 위에 결합하면 무슨 글자가 되나요? 요. 하늘 하나를 땅 아래에 결합하면 무슨 글자가 될까요? 우. 우 글자에 하늘 하나 더 땅 아래에 결합하면 무슨 글자가 되나요? 유. 여기서 초출자, 제출자라는 뜻은 하늘 하나와 결합하면 초출자라고 하고 하늘 둘과 결합하면 제출자라고 합니다. 홀소리 기본 세자로 획을 더해 홀소리를 만든다는 것은 오류입니다. 예를 들어 획 하나 오에 더하면 요가 된다는 것은 큰 오류입니다. 홀소리 열자 만든 원리, 기본 세자, 우리글 노래 부르기입니다.
우리는 평평한 땅 모양이고 이는 서 있는 사람이래요.
은은 평평한 땅 모양을 본떠 만들고 이는 서 있는 사람 모양을 본떠 만듭니다. 규칙 과학 원리는 한글 배움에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규칙 과학 원리를 한글 배움에 적용하면 외우지 않아도 쉽고 단순 명료해지며 창의 융합 분석적 사고력과 이해 능력을 키울 수 있어 문해력은 물론 교과 학력을 2배 이상 높일 수 있고 두뇌 IQ도 10 정도 높아집니다. 닿소리 14자 만든 원리, 닿소리 기본 5자 만들기와 우리글 노래입니다.
기억은 천장에
입천장 소리 기역은 기역처럼 혀뿌리가 입천장 쪽 목구멍을 막는 모양을 본떠 만들고
니은은 혀를 타고 상품을 골라
혀소리 니은은 혀끝이 윗잇몸에 붙는 모양을 본떠 만들었습니다. 닿소리 14자 만든 원리, 닿소리 기본 5자 만들기와 우리글 노래입니다.
얼굴 빙빙 우리들의
입술 소리 미음은 입술 모양을 본떠 만들고
좋아 버무러지지 사이로
입소리 시옷은 이빨 모양을 본떠 만들었으며 닿소리 14자 만든 원리, 닿소리 기본 5자 만들기와 우리글 노래입니다. 목구멍 소리 이응은 목구멍 모양을 본떠 만들었습니다. 닿소리 14자 만든 원리, 기본 5자, 기역, 니은, 미음, 시옷, 이응으로 닿소리 9자 만들기입니다. 닿소리 기본 5자에 획을 더하여 9자를 만드는 가획 원리입니다. 획을 더해가면 거센 소리가 됩니다. 그래서 거센 놈하고 안 놀아요. 입천장 소리 가획입니다. 기역에 획을 하나 더하면 무슨 글자가 될까요? 거센 소리 키읔, 혀소리 가획입니다. 니은에 획을 하나 더하면 무슨 글자가 될까요? 디귿. 획을 더하지 않고 만든 혀옆 소리 리을 이체자라고 합니다. 니은에 획을 2개 더하면 무슨 글자가 될까요? 거센 소리 티읕. 입술 소리 가획입니다. 미음에 획을 2개 더하면 무슨 글자가 될까요? 비읍. 미음에 획을 4개 더하면 무슨 글자가 될까요? 거센 소리 피읍. 잇소리 가획입니다. 시옷에 획을 하나 더하면 무슨 글자가 될까요? 지읒. 시옷에 획을 2개 더하면 무슨 글자가 될까요? 거센 소리 치읒.
세모에게
목구멍 소리, 가획입니다. 이응의 획을 두 개 더하면 무슨 글자가 될까요? 거센 소리, 히읗. 히읗은 5개 거센 소리 중에서 겉으로는 착한 예사 소리지만 속은 시커먼 가장 센 거센 소리랍니다. 연필 잡는 방법입니다. 연필 잘못 잡는 습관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예, 첫째, 글 쓰는 시간 많이 걸리고, 둘째, 글 쓰기가 싫어지며, 셋째, 일기 쓰기, 글 짓기도 싫어집니다. 나아가 학습 실증으로 이어져 학습 부진이 될 수 있습니다.